안녕하세요. 우리 고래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김필수입니다. 영상 촬영 시간 기준 팔월 십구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육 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지금 너무나 중요한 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여기가 무너지면 박스권 저가 라인까지 다시 한 번 더 낙폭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대체 무엇을 알고 있어야 되느냐? 지금 도지코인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 범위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현재 도지코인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 범위는 삼백 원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전체 상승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을 해보시면 현재 이 파동에서 칠팔육 되돌림 double bottom 반등이 나왔고요. 육일팔 되돌림을 돌파하고 나서 지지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육일팔 되돌림이 얼마죠? 삼백 원이죠. 삼백 원을 이탈하면 이백 원 칠팔육 되돌림 저가 라인까지 다시 확인하러 내려갈 수가 있다. 그러면 반대로 삼백 원 육일팔 되돌림을 지켜준다면 이 차 상승의 분기점이 될 수가 있다라는 뜻이겠죠. 이렇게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내용이 조금 어려워. 필수야, 뭐 지금 당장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런 분들 괜찮아요. 도지코인 삼백 원을 기준으로 매수 타점을 오늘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실 필요 없다 말씀을 드려요. 제가 왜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냐면 도지코인 저도 당연히 매수를 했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캡처했거나 포토샵이 들어간 조작 영상 아닙니다. 새로 고침 눌러봐도 그래프 효과랑 수익률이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죠. 도지코인 수익을 자랑하려고 제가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자랑할 만한 수익률이나 평단가도 아니에요. 필수가 도지코인을 왜 아직도 보유를 하고 있는지 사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제가 도지코인을 매수했던 날짜를 보시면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에 매수를 했고요. 교육방에도 똑같이 전달해 드렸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업비트 거래 내역은 수정이랑 삭제 버튼이 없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에 도지코인을 뭘 보고 매수했느냐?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칠팔육 되돌림을 찍고 반등이 나오길래 유월 이십육일에 확인 매매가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뭐 별다른 설명이 필요가 없겠죠. 제가 분석한 그대로 매매를 했습니다. 칠팔육 되돌림 찍고 올라탈 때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다? 죽을 자리가 명확했어요. 어디? 저점 이탈 손절. 그런데 이 저점에 칠팔육 되돌림이 겹치고 있죠. 그래서 매수 타점을 잡은 겁니다. 자, 여기 타점을 놓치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육일팔 되돌림을 기준으로 봐야겠죠. 왜? 칠팔육 되돌림 지지받고 올라탔으니까. 지금 설명드리는 내용이 어렵거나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교육방에서 타점을 질문해 주셔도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제도 제가 교육방에서 도지코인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렸고요. 분할 매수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승률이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진짜로 종목을 잡아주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수익이 나오는지 결국에 이게 핵심이잖아요. 필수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제가 교육방 얘기를 꺼내면 홍보 아니냐 이런 분들이 계세요. 필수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홍보한다는 의미 자체가 없어요. 필수 고래방 입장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돼요. 지금 많은 분들께서 신청해주고 계시다 보니 다른 번호나 이상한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차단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삼 번만 남겨주셔야 돼요. 실수 없도록 하시고, 지금 도지코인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육일팔 되돌림을 무조건 지켜야 된다. 가격은 얼마? 삼백 원이다. 그리고 상승 파동에 대한 손절 마지노선은 이백육십 원입니다. 이백육십 원 무너지면 이백 원 저가 라인까지 확인하러 내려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지금 코인 시장을 보시면 조정이 연이어서 나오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도지코인은 다른 종목에 비해서 가격 방어가 뛰어난 상황입니다. 지지 구간만 지켜준다면 언제든지 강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아니 필수야, 나 이래도 이해가 안 가. 지금 너무 어려워. 이런 분들은 그냥 <laughs> 교육방 들어오셔라. 필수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누구나 입장이 가능합니다. 필수 고래방 입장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른 번호나 이상한 질문 남기면 차단하고 있어요. 숫자 삼 번만 남겨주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제가 락업 해제 일정으로 매매했던 거래 내역을 잠깐 보시면 유엑스링크 십이월 삼일에 매수했고요. 십이월 이십오일 정확하게 오천 원 고점 매도 마무리했습니다. 교육방에서 똑같이 공유해드렸죠? 날짜하고 시간 동일합니다. 거래 내역은 삭제랑 수정 버튼이 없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하고요. 솔레이어를 볼까요? 이월 이십오일에 매수했고요. 사월 삼십일에 정확히 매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교육방에서 그대로 잡아드렸죠. 원래 커넥트 오월 사일에 매수했고요. 오월 삼십일 고점 매도로 마무리했습니다. 역시나 교육방에 그대로 남아있네요. 퍼치펭귄 유월 이십이일 날 매수했고요. 칠월 이십삼일 날 절반 익절 진행을 했습니다. 그대로 똑같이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어요. 락업 해제 일정을 참고해서 정보 매매를 했고요. 정보 매매가 가장 쉽습니다. 항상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수익이 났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거짓말이 불가능하죠. 거짓말이면 여기 계신 분들 지금 들고 일어났을 겁니다. 그리고 거래 내역은 조작이 안 돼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 입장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교육방 참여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돼요. 최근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입장 신청을 주시다 보니 다른 번호나 이상한 질문을 남기면 제가 차단하고 있습니다. 숫자 삼 번만 남겨주셔야 입장이 가능하니까 실수 없도록 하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왜 계좌를 보여주면서까지 매매를 하고 있느냐, 우선 여러분들께서 계좌 인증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
얘는 진짜구나 이런 생각도 드실 텐데, 제가 계좌 인증을 하면 똑같이 따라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당연히 따라하지 마라, 손절할 때도 있고 손실보는 종목들이 있다 말씀드려도 따라하는 분들 많죠. 이거를 못 막아요. 못 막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집에 가서 업비트 로그아웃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생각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제가 책임지지는 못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최소한의 손실로 매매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자. 제가 딱 한 가지 아쉬운 건 한두 종목 손절이 나왔다고 해서 욕하는 분들이 계세요. 우선 한 달은 지켜보세요. 우리가 시험 공부도 최소 한두 달은 하는데 종목 한두 개로 평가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 계좌 당연히 공개했고요. 거래 내역까지 전부 다 오픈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리딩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제가 하고 있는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매수 언제 하고 매도 어디서 하는지, 손절은 또 왜 이때 해야 되는 건지, 손절하면 손절한다 분명히 말씀드려요. 시바이누 마이너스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손절을 싫어해도 제가 손절하면은 그거는 또 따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손절 신호도 안 놓치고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손실 커진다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정보 매매를 처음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실제로 리플을 포함한 대다수 알트코인들의 공식 문서가 공개가 됐고요. 여러분들 이 공식 문서만 미리미리 확인하셔도 먹을 거 굉장히 많습니다. 교육방에서 리플을 포함한 알트코인들 공식 문서 직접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못 받아가신 분들 어떻게 해라? 기다리셔라. 순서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교육방 들어온다고 해서 금전 요구 절대 안 하고요. 공식 문서 받았다고 해서 돈 내신 분들 한 명도 없어요. 우리 채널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구독자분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절대 그럴 일 없겠지만 만약에 김필수가 돈을 달라고 한다면 교육방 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제 계좌랑 수익률을 훔쳐가서 사칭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저는 김필수 제 이름 걸고 매매하고 있고요. 사칭 피해 각별히 조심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금전 요구 절대 안 하고요. 돈 많습니다. 돈 달라고 안 해요. 제가 올해 정말 많은 돈을 벌었던 방법이 아직도 코인 시장에 먹히고 있으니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한번 해보셔라. 수익이 정말 급하신 분들 교육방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